자, 이번 게임은 라바 벽돌 게임. 옐로우가 떨어지지 않게 이 레드 헤로 벽돌 블럭을 조심조심 밀어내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옐로우가 뚝 떨어지면은 지는 겁니다. 자, 게임 시. 어떡해. 친구들이 전부 다 아기가 되어버렸어. 우리까지 아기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하지? 걱정 마. 나에게 방법이 있으니까. 자, 걱정 말고 그냥 게임 즐기자고. 그럼, 그럼. 빨리 시작하라고 뭐 하니? 빨리 시작해. 아, 알겠다고요. 시작할게요. 자, 레드 부탁해. 이렇게 하면 되나? 탁탁탁탁탁. 탁탁탁탁. 됐다. 아, 옐로우 떨어지지 않았다. 이번엔 내 차례. 나의 실력 보여주지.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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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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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크롱이 많이 떨어뜨렸네. 이번에 나도 해볼까? 나는 어디를 하지? 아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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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딱. 이번엔 뽀로로 내 차례. 나는 또 용감하게 크롱이처럼 많이. 이야, 빠싸 빠싸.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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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아,
엄마 왜 이렇게 못해? 엄마 왜요?
어떡해? 나 떨어뜨릴 데가 있을까? 나도 크롱이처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야, 빠라! 어떡해?
엄마 왜?
어떡해, 옐로우가 떨어졌어. 이로써 지금 베티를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아기로 변해라. 야뿅 뿅. 안 되겠다. 이대로 하다가는 전부 다 애기가 되고 말 것 같아. 안 되겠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우리 닌자 스타버거를 부리자. 닌자 스타버거! 어? 아, 깜짝이야. 이게 뭐야? 햄버거? 나 먹으라고? 아, 이게 뭐야? 야, 야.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사라져라. 야! 파워레인저 도와줘. 어이구 신나라. 얼쑤 얼쑤. 음? 쉬. 지. 철커덩. 파워레인저 바이슨킹 반가워.
닌자킹 나와라!
나 좀 도와줘. 친구들이 애기가 되어버렸어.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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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아. 닌자킹 반가워. 아니, 내 친구를 괴롭히다니 어떤 놈이냐? 나다. 이 위대한 심술쟁이 마법사다. 너희들도 가만두지 않겠다. 수리 수리 마수리 안돼. 지금 빨리 막아. 수리 수리 마수리.
펑! 펑!
으아야야야야야야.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펑!
너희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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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펑! 펑! 뭐 빨리 공격을 해, 닌자킹!
수리 아야야야 수리 수리 아야야야야야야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니, 이 깡통 로봇들 같으니라고. 수리 이 방어막이다. 수리 수리 마수리 방어막.
사이바이.
이 가만두지 않겠다. 이 아!
친구들을 원래대로 되돌려놔라.
뭐?
우주로 날려버리겠다.
뭐? 우주로 날려버리겠다고? 알겠습니다. 타타타타타, 우주로는 날려보내지 마세요. 원래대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와라. 어? 아, 뭐지? 갑자기 내가 애기였던 느낌이 나는데. 그러게. 나도 한참 울었던 것 같아. 그러게. 내가 애기였었나봐. 맞아, 너희들 아가였어. 근데 왜 파워레인저 친구들이 있는 거야? 여기에 바이슨 킹도 있고 볼케이노 킹도 있는 거야. 아이, 말하자면 길어. 어쨌든 너희들을 도와줬어. 자, 이제 우리 심술쟁이 마법사랑 만날 일은 없도록 하자고. 알았지? 곧 보고 싶었어, 친구들아. 자, 여러분, 제가 반가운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닌자 지터버거 준비했어요. 자, 간단해요. 첫 번째, 구독한다. 두 번째, 좋아요 누른다. 그리고 댓글로 달아주세요. 선착순이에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못하.